전광훈 씨한테 물어봐요. 정말 그러냐고. 안 그럴걸? 자기는 지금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해악이 무슨 해악을 끼쳐요. 아주 나라를 세우려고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거죠. 근데 이건 보신 분은 그렇게 본 거예요. 이 최병성 목사는 누군지 모르겠는데, 목사는 하나님의 지으신 세상을 지키기 위해 전국을 다니며 온몸을 다 일하겠습니다. 예, 이건 우리끼리 하는 얘기로 합시다. 이렇게 안 보는 사람도 있어요. 그죠? 이거 내가 이렇게 보는 거지요. 그걸 그냥 인정합시다. 내 눈엔 그렇게 보입니다. 그걸 부정하자는 게 아니야. 괜찮아요. 좋아. 그러나 이것이 어떤, 누구나 다 동의해야 하는 그런 걸로 강요하지 말자. 그런 얘기입니다. 예수님, 어떻게 하면 천국 갑니까? 그러니까 네가 뭐 했냐? 율법을 지켰냐? 예, 나 율법 다 지켰습니다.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만 더 해라. 하나만 더 해라. 뭡니까? 그러니까 너 가진 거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한테 주고, 그리고 맨몸이 돼서 날 따라와. 그러면 너는 하나님 나라 간다. 그랬단 말이야. 근데 이 부자가 워낙 하는 게 많은데 이걸 다 버리고 맨몸으로 따라가는 게, 그 말 듣고는 성경 보면 근심하며 돌아가더라. 자, 이걸 버릴 수도 없고, 이걸 안 버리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도 없으니 이 근심이 되는 거지. 어쨌거나. <laughs> 소란. 예수님 어떻게 하셨어요? 가서 안 붙잡았어. 야, 그러다고 가냐? 지난번에 삭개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자기 재산 반을 내놓더라. 그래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어. 그러니 너도 다 내놓지 못하면 반만 내놔. 그러면 돼. 이렇게 말씀 안 하셨어요. 안 붙잡았어. 안 붙잡았어. 그걸 우리가 예수님한테 배웠으면 좋겠어요. 아직은 내가 내 말이 내 귀에 들어갈 때가 안 됐구나. 내 기다리마. 내 귀가 열릴 때까지. 이런 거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서로 사람의 생각이 다른 거야. 당연하지 않아요? 안 그래요? 똑같은 것도 어디서 보냐에 따라 이게 달리 보이잖아요. 여기 산이 있어. 근데 이쪽 마을에 사는 사람들은 이 산이 남산이야. 왜냐면 여기서 해가 뜨거든.
그러니까 또 그래, 이쪽 마을에 사는 사람들은 이게 북산이지. 아니, 거기 해가 진단 말이에요. 같은 산이 이 사람한테는 남산이고 저 사람한테는 북산이야. 그런 게 세상이에요. 그러니 예수님한테 닮아 볼 건 뭐냐면, 내가 할 말, 내가 갈 길, 나에게 주어진 길, 나는 이 길을 간다. 오늘도 내일도 제 삶도 나에게 주신 나의 길을 갈 뿐이다. 그런 자세. 날 따라와라. 요까지는 얘기하셔. 그러나 안 따라오는 사람 끌고 가지는 않는다. 그런 얘기예요. 이걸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좀 배웠으면 좋겠어. 그만해도 상당히 우리가 좀 여유 있게 살 수 있지 않을까, 덜 싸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두 사람 모두 하나님 섬긴다고 말하는, 그래 맞아요. 각자의 하나님이 달라서 그런 것인지 아니면 누군가 하나님을 잘못 섬기고 있는지 궁금합니다. 만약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을 지키기 위해 몸을 던지는 최병성 목사의 섬김이 옳다면 그 애씀에 아무런 도움도 주지 않고 있는 저는 하나님을 잘못 섬기고 있는 것이라 생각해야 하는 거 아닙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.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이 모델로 누구를 한 분을 모시고 싶다면 최병성 목사를 모시지 말길 바랍니다. 그건 아니요. 여러분이 모델로 삼을 수 있는 사람은 예수님 한 분. 그분이야. 난 그래서 생각해. 그래. 그래서 오직 그분 바라보고 그분이 뭐라고 하시는지, 그분이 어디를 가르치는지 그걸 보고 그분을 따라서 살려고 애쓰는 것, 이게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다 싶어요. 오즈월드 체임버스라고 하는 사람이 글을 썼는데 요즘 제가 번역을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이런 말 해요. 여러분, 이 목사야. 목사가 목사들에게 얘기하는 게 설교할 때 주의하시오. 조심하시오. 사람들이 당신 설교를 듣고 야, 목사님 참 대단하시다, 훌륭하시다 라고 말한다면 당신 크게 잘못한 거예요. 왜? 당신이 예수를 가리고 있어. 그들이 봐야 할 건 당신이 아니라 예수야. 당신 잘못했어. 이런 얘기예요. 자칫 잘못하면 간증한다고 하면서 자기를 나 이런 사람이야, 나 이런 사람이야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. 아주 쉬워요. 아주 쉬워.
정말 조심해요. 어떤 자리에 갔더니 젊은이들 처음 만나는데 자기가 40일 금식기도를 3번 했대요. 자기가 40일 금식기도를 3번 했다는 얘기를 자꾸만 하더라고, 그 얘기를. 그래서 내가 그때는 나도 한 40대 젊을 때니까 지금 같으면 그냥 이렇게 두고 올 텐데, 그때는 내가 또 그런 걸 잘 못 봐주잖아. 그래서 당신 40일 금식기도 3번 했다고 그러는데 내가 언제 물어봤어? 몇 번 했냐고? 그 왜 그 얘기를 한두 번 내가 여러 번 반복하는 거요? 정말 당신 기도한 거예요? 내가 까놓고 얘기했어. 예수님 뭐라고 했어? 기도할 때 골방 안에 들어가서 아무도 못 본다 해서 기도하라고 금식하려면 머리에 기름 바르라고 그랬잖아. 그 얘기 뭐야? 나중에 금식 중이야 티내지 말라는 거야. 사람들이 몰라보게. 그게 진짜 기도지. 3번 한 거 좋은데, 그래서 왜 그걸 자랑하고 있어? 뭐 때문에? 그렇게 얘기했던 기억이 나요. 자칫 잘못하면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받은 사람이야 라고 자기를 얘기하기가 참 쉬워. 혹시 지금 내가 그러고 있는지 모르겠어. 속지 말아요. 여러분, 나한테 속지 마요. 이거 정말 아닙니다. 에? 우리가 봐야 할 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. 눈에 보이는 형상은 그건 다 가짜야. 다 있다가 없어지는 것들이야. 영원한 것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요. 예수 그리스도 하늘에 올라가셨어요. 예. 그분 우리 중심에 계시기 때문에 육안으로는 안 보여. 근데 오직 그분만 열심히 그분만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어요. 물론 우리보다 먼저 산 사람한테서 우리가 배울 게 많지. 그러니까 성인들의 삶 같은 거 보면 배울 게 많아요. 그러나 그것은 배우면 되는 거야. 그분을 나의 삶의 모델로 삼지 말란 말이야.
이해가 돼요? 왜? 프란치스코 다 정말 훌륭한 분이야. 그러나 그분을 보면서 맞아, 저분이 가진 길이니까 나도 갈 수 있어. 하지만 최종 마지막 목표는 예수, 그분에게로 우리의 초점이 모아져야 한다고 생각해요. 9번 기독교와